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앙은 현재가 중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에 예루살렘 공회에는 이방 전도 사역에 큰 영향을 끼칠 중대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회의는 최초의 기독교 종교 회의였다는 점에서도 중대한 역사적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신약교회는 신학적으로 확실하게 정리되어져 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예전 전통을 가진 사람들과 예수님 이후에 새로운 질서를 갖고 나아가는 사람들의 대립이 있었습니다. 오늘 대립이 되는 주제는 이방인들의 할례 문제에 관한 것입니다. 1절에 나온 어떤 사람들이 내려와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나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온 믿는 바리새파 유대인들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개종을 했지만 유대교적 성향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들이 교회 안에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대상자들은 이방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방인들에게는 할례라는 전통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었는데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는 말은 그들에게 불편한 이야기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문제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의 대표단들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바로 가지 않고 그들이 지나가는 길에 전통 유대인들에게 추방당한 헬라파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세운 교회들을 들러가면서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하였습니다. 이방인인 그들에게 이방인에 대한 복음의 메시지가 전달되어진 이야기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에게도 있다는 확신을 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에 들어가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이 있는가 하는 주제로 이야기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회의 중에 베드로가 일어나 발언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이미 마음이 바울과 바나바의 말에 동의를 한 상태였습니다. 선택받은 유대인이 아닐지라도 할례를 받지 않아도 믿기만 하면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본인도 이미 이방인이었던 고넬료가 하나님의 부름에 따라 본인이 복음을 전하도록 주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난 성령님의 역사가 이방인에게도 역사한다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자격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스펙이라고도 하는데 내가 얼만큼 공부를 했는지, 어떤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지, 대회 나가서 얼만큼 수상을 했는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자리에 있다. 그래서 지금의 나는 대단한 사람이다. 눈에 보이는 자리, 남들이 인정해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믿는 사람들 안에서도 있습니다. 나의 신앙의 길이와 그리고 나의 사역의 양에 따라서 내 신앙도 비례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신앙의 상태는 현실 앞에 문제를 만났을 때 그 신앙의 깊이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 중 하나는 내가 옛날에 무슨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큰 회사에서 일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내가 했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국에 오신 분들도 이야기를 들어보면 내가 미국에 오기 전에 한국에서 사업을 크게 했었다, 아니면 내가 높은 자리에 일을 했었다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어떻습니까? 과거의 영광은 없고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는 과거와 다른 현실이 있을 뿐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이미 신약에 다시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고 신약에서 구약의 율법에 벗어나 새롭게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놓으셨습니다. 신앙은 세상처럼 자격증을 많이 갖고 있어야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오늘 말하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가 보다 지금 내가 주님을 만나고 있냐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와 똑같은 방법으로 주님을 만나지 않습니다. 주님은 각자의 상황과 환경에 따라 만나주심도 다릅니다. 그냥 내가 받았던 은혜, 내가 읽었던 말씀, 기도했던 시간들만 붙잡고 주님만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는 마태복음 20장 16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마태복음 20장 16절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신앙의 경험과 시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경험과 시간 때문에 내가 지금 그저 멈춰만 있다면 그 과거의 영광은 우리의 신앙을 죽게 만듭니다. 성경의 사무엘의 스승인 엘리 제사장을 보면 그는 율법이나 제사에 정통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가르침에는 잘못된 것이 없었습니다. 성경은 그 시대에 하나님이 사람에게 직접 이야기하시는 일이 거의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동일한 시대를 살았던 사무엘에게는 엘리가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무엘과 엘리 두 사람은 뭐가 달랐습니까? 엘리는 주님과 만남 없는 신앙의 경험만 갖고 제사장이라는 영광에 안주하는 삶으로 본인과 그 자녀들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신앙을 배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배움을 통해서 늘 성전에 거하면서 주님께 드리는 모든 것에 그 마음이 구별되어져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마지막 말은 11절에 이방인들도 우리와 동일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베드로와 바울과 바나바의 신앙의 중심은 과거에 있지 않고 현재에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신앙, 이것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가 주님과 만나는 길입니다. 신앙의 경험 중요합니다. 신앙의 경험은 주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러나 그 과거의 은혜만으로 현재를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현재 나에게 주어진 삶에서 지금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고 지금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전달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주님의 임재를 느끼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여러분의 문제들은 성령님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과거의 영광만을 기억하며 주님이 일하시기만을 그저 기다리고만 계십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쉬지 말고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범사는 모든 일에 주님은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매일 언제나 주님과 함께 하시고 인도함을 받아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